Here's 세 번째 guest, Ted. 영어, 영어, 영어. Wanna get motivated? Here's your host, Andrew Lee. This is 영어왕 Podcast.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스트는 직업 군인으로 일하고 계신 분입니다. 영어를 잘 하셔서 미국에 일 년간 미국 장교들과 같이 합숙 생활도 하셨던 분이에요. 나이는 서른한 살, 영어는 이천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셨고요. 그전에는 영어를 전혀 못하셨다고 합니다. 왕초보였던 분이죠. 이천오 년까지만 해도 왕초보였던 분이에요. 문법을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는 이분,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Hi Ted, thanks for joining englishwang. Before we begin the interview, please let us know who is Ted. 자기소개 영어로 부탁드립니다.
Uh, hi, uh, my name is Ted. Um, I'm thirty-one years old. I am a captain um, serving in the Korean military as an officer. Um, I'm honored to be invited to this interview. I hope this will be good guide and for those who trying to study English and uh, want to be englishwang.
아, 예, 감사합니다. 일단 English 왕의 게스트로 초대되신 거 일단 축하드리고요. 지금 직업 군인으로 일하신다고 하셨는데 꼭 영어가 필요한가요? 직업 군인을 하면서요?
네, 아직 한국군은 미군하고 연합작전도 하기 때문에 어, 영어는 어디가 다 필요한 것 같고 또 작전하기 위해서는 그런 자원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영어를 하면은 군에서도 여러 곳에서 많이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미군들이랑 이렇게 같이 하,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기본적으로 미군을 이해하고 하려면 대화가 돼야 되는데 그 대화를 하려면은 어느 정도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아, 영어 하고 안 하고가 승진이나 이런 데도 좀 영향을 끼치나요?
아무래도 영어를 하게 되면은 동일한 그 능력일 때는 좀 더, 어, 활용도에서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산점 면에서는 좀 있습니다.
그 사실 저희 그 작은 삼촌이 군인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소령까지 다셨는데 그 이후로 진급을 못 하셨어요. 사실 영어 때문에 진급을 못 하셨거든요. 그 나중에는 결국 그 미군들이랑 그 연합 작전하고 그런 데서 결국 영어 하고 못하고로 <laughs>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결국 진급을 못 하시고 외삼촌 분이 떨어지셨어요. 그래서 이제 <laughs> 지금쯤 아마 전역하셨을 것 같아요. 아, 그때가 한 이 년 전이었으니까 그 얘기할 때가 좀 영어가 많이 좀 전체적으로 뭐 어디서든 필요한 것 같은데 일반 군인들한테는 그렇게 상관은 없죠. 그 지금 직업 군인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신 거죠.
예, 직업군이기도 하고 또 영어에 제 관심도 있고 이제 미군이나 이런 데 많이 아무래도 우리 군이 의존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자원이 필요한데 거기에서 좀 쓰임 받고 싶어서 영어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다음 질문 드릴게요. Ted, are you gonna fire us up? 지치고 힘든 예비 영어왕들을 위해 멋진 English quote 그리고 그 quote를 선택하신 이유 설명 부탁드립니다.
There is a way where there is a will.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뜻인데 영어를 하고자 하는 어떤 뜻만 있다면, 마음만 있다면 결국 그 영어를 여러분들께서 잘 할 수 있는 길은 많이 열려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다음 질문 드릴게요. How long have you learned English? 영어를 언제부터 하셨고 얼마나 하셨나요?
우선 제 기억에 영어를 처음 시작한 거는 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부모님께서 윤선생 파닉스로 처음에 영어를 시작시켜 주셨고요.
아, 예.
중학교 들어가서부터 이제 정식적인 영어 공부를 해서 어느 십팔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특히 군대 와서도 계속 제가 이천팔 년도에 군대 왔는데, 어, 약 팔 년 정도도 계속해서 어, 사회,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계속 영어 공부를 예, 하고 있고 해야만 하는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질문을 제가 드릴게요. What motivated you the most to start learning English? Ted님, 영어를 시작하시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이 있었나요?
어, 영어를 제가 정말 잘해야만 되겠다라고 느낀 시기가 있었는데, 제가 대학교 때 어, 어학연수를 잠깐 갔었습니다. 군인이 되기 전에 오 개월 동안 어학연수 갔는데, 그 전까지는 제가 대학을 다니면서도 영어 공부를 사실 잘 하지 못했고, 동사, 명사도 구분할 줄 모를 정도로 영어에는 무지한 상태로 어학연수 떠났습니다.
아,
그런데 가서 혼자 갔기 때문에 당장 홈스테이 하는 그 주인집 아줌마하고 대화를 해야 배고프다, 뭐 졸리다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런 수준도 안 됐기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있다 보면 여기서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가겠구나 라는 생각에 아, 영어를 우선 시작하게 됐고 또 이것이 계속 이어져서 영어가 조금씩 늘면서 어학연수 때 만났던 친구들하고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서 음, 영어를 이렇게 하게 된 그 어떤 동기가 있습니다.
어학연수는 어디로 가셨나요?
이천오 년도 때 캐나다 토론토로 오 개월 정도 다녔습니다.
예. 아, 예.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I believe that the four aspects of English must be established in order to be considered as an englishwang. 읽기, 쓰기, 듣기, 말하기 네 가지 영역을 골고루 잘해야 정말 영어를 잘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 한 개씩 물어보겠습니다. 읽기 영역을 이제 향상시키기 위해 어떤 방법으로 공부하셨나요?
어, 저는 그 영어 그 책을 읽을 때, 어, 뭔가 제 영어를 스스로가 나는 잘한다, 나는 네이티브처럼 발음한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혀를 최대한 발음에 맞게끔 굴려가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대부분 한국인들은 본인이 영어 발음을 제대로 하는 것을 남들이 보면 이렇게 영어 발음 굴린다, 뭐 이렇게 해서 손가락질하고 비웃는 생각해가지고 부끄러워서 잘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책 보고 이렇게 뭔가 발음할 때는 이제 외국인이 얘기하는 것처럼 최대한 발음해보려고 노력을 해보고, 어, 아, 나는 이제 책으로 누군가에게 읽어봐라 했을 때는 어, 남이 뭐라고 생각하든 상관없이 외국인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나는 발음 잘한다 라는 자신감 가지고 그냥 계속 이렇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그 토론토에 계실 때 혹시 그런 경험 하셨나요? 내가 분명히 어떤 단어를 말을 했는데, 어떤 문장을 말을 했는데, 발음이 틀리니까 못 알아듣거나 그런 거 혹시 경험하셨나요?
예, 뭐, 아무래도 이제 그 똑같은 발음도 우리가 R 발음과 L 발음 다른 것처럼 이제 뭐 콜라를 시킬 때도 뭐 발음이 틀려서 다른 뜻으로 이렇게 오해해가지고 해프닝이 벌어진 적도 있고 어, 막 도움을 막 이렇게 뭔가 발음을 막 하는데 계속 외국인은 이제 뭔가 알아듣지 못해서 아니면 다른 이제 식으로 이해를 하다 보니까 어, 트러블도 좀 생기고 그랬었습니다.
예. 아, 예. 외국에 제가 보기엔 한 번도 안 나가보시고 외국인이랑 이제 대화를 전혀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시는 게 있는데 발음을 왜 정확하게 해야 되냐면은 발음을 정확하게 안 하면 정말로 못 알아들어요, 상대방이.
네.
저도 그거를 처음에 경험을 하고 아, 이게 발음을 무시하면 안 되겠구나 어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제가 한 번은 너 왜 결석을 했냐 그래서 이제 absent 이거를 발음을 했는데 상대방은 제가 upset이라고 한 줄 알고 왜 자꾸 자기한테 화가 났느냐 라고 저한테 계속 한 십 분 동안 실랑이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은 그 쓰기 영역을 향상시키기 위해 어떻게 공부하셨나요?
어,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한 가지는 물론 어학연수 때지만 처음으로 뭔가를 제가 쓰기 시작했습니다. 뭐 수업 때 뭐, 오늘 관련돼서 일기를 써봐라, 아니 오늘 날씨에 대해 써봐라, 뭐 이런 간단한 주제 가지고 뭐 한 열 줄 정도 쓰는 훈련을 계속 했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문장을 쓰려면 제가 단어를 알아야 되고 아니면 평소에 공부했던 것 중에 아, 이 문장은 나중에 내가 외워서 써먹을 만 하겠다는 것들 조금씩 외웠었습니다. 그거를 계속 쓰다 보니까 어느덧 그게 이제 손으로 쓰면 입으로 나온다는 걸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학연수 때 좋아했던 이제 멕시코에서 온 여자애가 있는데 이제 마음을 표현하고 <laughs> 싶어서 편지를 쓰려고 하니까 이제 아무래도 단어를 모르니까 많이 찾아보게 되고 그걸 이렇게 많이 써보고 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느덧 제 문법이나 아니면 대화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듣기 영역 향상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나요?
듣기는 어, 최대한 음악도 팝송을 들으려고 했고 티비도 이제 밑에 자막이 나오면서 하는 뭐 프렌즈나 이런 외국 드라마 일상생활에 대해 관련돼 가지고 많은 대화가 되는 그런 것들 많이 듣고 그걸 또 이렇게 생각해보고 하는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무작정 들으려고 하면 사실은 그게 무슨 단어인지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음악이면 음악 가사를 한번 먼저 읽고 아니면 뭐 티비 같은 경우는 자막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볼 때는 그때 이제 한번 공부했던 자막을 이제 들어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발음이 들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공부하니까 상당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음. 그럼 말하기 영역, 말하기 영역이 <laughs> 제일 중요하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 말하기 영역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어, 말하기 영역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영어를 아예 모르고 그냥 뭐 중고등학교 때는 시험을 봐야 되니까 그냥 문장을 다 외웠었습니다. 뜻도 모르고. 그런 습관이 있다 보니까 아, 내가 저 사람한테 뭔가 얘기하기 위해서 이 문장이 좋구나 하면은 그걸 좀 생각을 해놨다가 계속 그 연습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문장은 꼭 내가 일상생활에 써봐야지. 그러면 그걸 꼭 말로 한번 해보고 그걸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 이제 그게 어느덧 저도 모르게 습관이 되고 거기서 단어만 바꿔서 하다 보니 어, 어느덧 제가 말하는 능력이 제가 하고 싶은 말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향상이 됐습니다.
예, 잘 어, 들었고요. 다음 질문 제가 질문해 드릴게요. Did you ever get a life-changing benefit? 영어를 함으로써 인생에 큰 득이 되신 것 있으셨나요?
어, 지금 군대에 있을 때의 큰 혜택인 것 같은데, 제가 이 년 전인 이천십이 년부터 일 년 정도 미국에 교육을 다녔습니다. 이제 한국군 대표로 미군 장교들하고 같이 교육을 받으러 이제 교환직 개념으로 해서 일 년 동안 교육을 받고 왔는데, 아무래도 그 기회가 저한테는 어, 영어를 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고, 새로운 어떤 환경에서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 또 지금 그 경험이 제 군생활에 있어서 좋은 경력 평가가 돼가지고, 제가 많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아, 예. 앞으로도 쭉쭉 올라가시겠네요. <laughs>
아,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시 중간 광고 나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루에 몇 분이나 영어로 대화를 나누시나요? 머릿속에서 영어 단어는 맴도는데 입이 떨어지지 않고 말문이 턱턱 막히세요? 초중급자들을 위한 친절한 친구 같은 필리핀 강사들과 상급자들을 위한 미국인 강사가 모두 있는 말하는 영어 온쿱. 지금 주소창에 oncub 닷 컴 또는 한글로 온쿱 쓰신 후 닷 컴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예.
If you need to learn a new language, how would you start? 내가 영어 외에 새로운 언어를 꼭 배워야만 한다면 어떤 방법으로 접근하시겠어요?
음, 어떤 언어를 시작할 때 가장 필요한 거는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어떤 그룹 미팅을 통해서 그 배우고자 하는 언어의 그 나라 사람들 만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앞에서도 얘기가 나왔지만 어, 한국인들끼리는 서로가 서로를 부끄러워해서 자신감을 잃고 어, 당당하게 하지 못하는 점이 있는데 오히려 외국인을 만나면 내가 부족해도 그 외국인은 우리가 한국말 하는 외국인을 보면 뭔가 신기한 것처럼 뭔가 부족해도 얘기를 해주고 그게 늘다 보면 그 늘은 어, 실력에 대해서는 조금씩 수정해 두다 보면 저도 이제 발음을 제대로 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위해서 노력이기 때문에 읽기나 뭐 어떤 대화나 speaking이나 listening 같은 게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도 글을 쓰다 보면 결국 글을 서로 남기고 주고받기 때문에 쓰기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에스엔에스로 그 해당 예를 들면 뭐 어디 독일어다 그럼 독일 사람 뭐 친구 소개받더라도 에스엔에스로 또 연락을 하고 또 우리나라에 많은 외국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룹 미팅에 저는 꼭 참석을 해서 이렇게 많이 접한다면 굳이 뭐 해외를 안 가더라도 그 사람들과 새로운 언어를 시작하는 데 두려움에 대한 장벽은 제가 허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맞아요. 예, 예. 아, 예. 그리고 좀 동기부여도 많이 될 것 같아요. 뭐 친구가 있고 이제 미팅에 자주 나가서 보는 외국인이 있고 그러면 실제로 본인이 조금이라도 써먹으니까 필요성도 더 좀 체감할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렇게 더 다가올 것 같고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항상 영어도 그렇고 어려운 게 외국인들은 잘 모르면 그거를 쉬운 언어로 풀어서 풀어서 설명해 주는데 한국인끼리 대하면 딱 그 단어, 애플이면 애플이란 단어를 서로 말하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고민하니까 주저주저 하는 것 같은데 외국인은 애플을 모르면 뭐 fruits에서 뭐 red고 이렇게 돌려 돌려 설명하다 보면 그게 영어가 느는 실력인데 아무래도 그래서 외국인들이랑 좀 자주 접하면 어, 언어가 금방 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다음 질문 드릴게요. There are do's and don'ts. What do you recommend englishwang listeners to do and not to do when learning English effectively? 영어를 잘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나쁜 방법들을 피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한국은 현재 영어 마케팅 전쟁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복잡하고 현란한 유혹들 중 이런 것들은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혹은 내가 해봤는데 이런 것은 진짜 효과가 없더라 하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이런 것은 좀 해봐도 괜찮겠다 하는 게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가장 잘못된 거는 어, 문법, grammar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뭔가 내가 말하는 문장이 문법에 맞나 안 맞나 고민부터 시작하고 완벽한 하나의 full 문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다 보니까 외국인과의 대화나 뭔가 시도하고자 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 것 같은데, 어, 사실 영화를 보면 외국인들도 단어 한두 개로 서로가 대화를 하기 때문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완벽한 어, 문법이나 이런 것들을 해야만 한다는 그런 두려움을 우선은 없애야 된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영어의 시작은 사실은 문법이 아니라 어, 뭔가 그 사람들과 대화하고자 하는 의지와 한두 마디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어, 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잘못 생각하는 게 토익이나 텝스 같은 점수가 높은 게 영어의 어떤 능력이 높다라고 잘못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시험 성적과 영어를 잘하는 어떤 말하고 듣고 하는 능력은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고착되지 않았으면 어, 좋겠다라는 항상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좋은 방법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런 문법보다는 어, 뭔가 에스엔에스에 한글, 한 줄, 한 문장을 써보는 노력이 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문법을 사실 공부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한 개의 문장을 외워서 그거를 이제 writing에 쓰다 보니 어, 어느덧 아, 전치사 뒤에 뭐 아이엔지가 들어가는구나 라는 걸 누가 어느 순간 알려주니까 또 쓰는 어느 날 또 다시 글을 쓸 때 아, 그때 이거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바꾸다 보니 아, 이게 이거구나 했지.
어, 그래요?
우리나라는 뭐 토익 텝스 공부할 때 보면 뭐 문법 어디 뒤에 뭐가 들어가고 뭐 이렇게 문제풀이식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데, 저는 그냥 문장을 틀리더라도 써보고 나중에 이제 그것들이 계속 누적되다 보면 잘못된 걸 한번 체크하면 그것들이 이제 제 스스로가 체크가 돼서 어, 실력이 좀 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법 공부보다는 먼저 뭔가를 써보고 그걸 말해보고 그 다음에 그게 저한테 습관이 되면 거기에 혹시 틀린 게 있나 없나 따져봐서 그것만 고치면 어, 이미 제가 쓰는 그리고 또 말하는 거기에 습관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문법만 고쳐서 얘기하면 어느덧 뭐 나중에 시험을 봐도 좋은 성적이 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그럼 초보 시절에는 이제 어, 말씀하셨다시피 쓸 수가 없으면 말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면은 쓰기를 어떻게 하셨나요? 문장을 외우셨나요? 아니면은 좀 어떤 방법을 택했죠?
전 초보였을 때 어, 문장을 외웠는데 어려운 문장은 아 어차피 못 외우니까 책 중에서 어 왠지 일상생활에서 이거 사람들이 많이 쓸 것 같은 문장 한 문장 음, 그거를 띄어서 오늘은 한번 써보고 그다음 누굴 만나면 그걸 말로 해봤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느덧 그게 제게 되고 그게 나중에 쓰다 보면 책이랑 제가 잘못 쓰더라도 어느덧 제가 아, 이게 책하고 이게 다르구나 라고 하면은 이유는 잘 몰랐지만 아니구나라는 걸 그냥 제 스스로 알기 때문에 그게 무슨 문법으로 무슨 문법 어떤 법칙에 의해서 틀렸다는 건 잘 이해를 못했지만 제 스스로가 고치고 고치고 나아가 있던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래마 수업을 들었을 때는 아, 이게 이렇게 틀렸구나라는 거를 이해를 할 수 있었는데 초보 때 그냥 그래마부터 하다 보니까 저게 왜 저렇게 되는지 동사 명사조차도 이해 못 하는데 계속 그 수업만 하니까 이제 영어는 뭐 쓰기도 안 되고 스피킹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딱 쓸만한 문장, 아, 사람들이 내가 이 문장을 쓰면 알아듣고 나 역시 이걸 자주 쓸 만한 문장, 그거를 좀 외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면은 제가 추천해주는 책이 <laughs> Grammar in Use인데 사실 저는 그거를 통해서 많이 배웠어요. 근데 Grammar in Use가 좀 이제 다른 책이랑 좀 다른 게 형식이 거기는 좀 전체적으로 설명이 많이 빠져 있고 그냥 나와 있는 문장들을 쭉 읽으면서 그냥 풀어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냥 이해가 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이제
예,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거기 예제가 많고 그냥 이제 예제를 많이 보고 읽다 보니까 본인께 되는 어떤 그런 방식인데 한국 문법이 굉장히 싫은 이유가 사실은 저도 한국 문법은 굉장히 싫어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설명이 너무 많아요.
예,
설명이 너무 많고 한국말로 다 설명이 돼 있고 그 각종 그런 문법에 대한 단어가 또 따로 있잖아요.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저는 그거를 사실 잘 모르거든요.
예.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 안 해서 그거를 저도 간단한 거 말고는 잘 몰라요. 뭐가 어떻게 쓰이는지. 근데 아 뭐가 어떻게 쓰이는지는 아는데 그게 무슨 뭐 무슨 단어인지는 몰라요. 그게 뭐라고 불리는지는 몰라요, 저는. 그리고 그런 거를 알아도 별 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런 거는 아예 하질 않았거든요, 애초에. 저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제가 최근 어, Grammar in Use라는 책을 봤지만 그 책이 약간 뭐랄까 회화 위주로 된 grammar 책이라고 해야 되나요? 설명이 없고 그냥 이렇게 많은 문장들이 쭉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걸 쭉 하다 보면은 그냥 아 이렇게 그냥 문장이 조금 들어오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물론 그 문법책을 못 봤지만 저도 그냥 문법만 공부하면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도서관 가서 공부 그렇게 안 했고 그냥 이런 친구들과 얘기 많이 하고 얘기하려면 뭔가 얘기거리를 준비해야 되니까 한두 문장만 공부해서 얘기하다가 내 스스로가 뭐 기억이 안 나면 다시 책 읽어보고 그래서 그 문장이 제 머릿속에 익숙해지면 이제 나중에 아 이게 왜 이렇게 됐지를 누가 설명해주면 이해가 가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그냥 이게 무슨 문법이다 뭐 분사구문이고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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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공부를 하니까 그걸, 그걸 외우다 보니까 한번 수학 공식 외우는 것처럼 수학이 이게 왜 모르고 그냥 공식만 외워서 하는 것처럼 하다 보니까 이제 사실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결국 공식만 얘기할 줄 알지 그걸 말로 표현할 수 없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아, 예. 복잡해요. 그 얘기 들으는 순간. 예. 아, 예, 맞아요. 예, 저도 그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예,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I'm sure that there are a lot of people listening to you now. Many of them want to learn more about you. Ted님에 대해서 아, 더 많이 알고 싶은 예비 영어왕님들께 Ted님을 찾을 수 있는 방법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페이스북에 어, 제 이름을 치면 나오는데 어, 창우유라고 치면 나옵니다. C H A N G W O O Y O O 치면 제가 나오는데 어, 거기에 어, 친구 요청하시면 제가 수락을 해서 같이 좋은 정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어, 서로 공유하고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Here's my last question. Ted님처럼 영어를 잘하고픈 예비 영어왕님들께 소중한 한 말씀 한국어로 한번, 그리고 같은 내용 영어로 한번 남기고 마치겠습니다.
한국말로 하면 영어를 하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내가 아, 영어 잘한다, 영어 왕이다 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들의 어떤 영어 능력이나 어떤 그런 스킬들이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Uh, do not be shy and afraid of trying to speak English. Your ability and skill will be getting better when you consider you are already englishwang. Thank you.
여러분 주변에 영어왕 있나요? 혹은 본인이 영어왕이라고 생각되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주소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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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englishwang 닷 컴 혹은 영어왕 닷 컴으로 오셔서 지금 바로 출연 신청 바랍니다.